중현아, 그거 딱딱해? <laughs> 어때? 맛있어? <laughs>
불과 다섯 시간 전만 해도.
고구마, 고구마, 고구마. 어때? <laughs> 중에 딱딱하지, 그거? 딱딱해! 딱딱해! 에? 딱딱해! 딱딱해! <laughs> 중현이. 어, 뱅글뱅글하네. 오! 뱅글뱅글뱅글뱅글. 멈춤! 멈춤! 아, 중현이 뭐야? 쉬하는 거야? 쉬, 쉬해. 쉬, 엄마. 중현아, 쉬 해줘, 쉬. 쉬. 오, 박중현 그렇게 쉬하는 거구나. 거기 중현이 쉬하는 데구나. 오! 또, 엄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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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 아! 중현이 어딨나?